유익한 방송 허니비 라디오입니다. 오늘은 제9회 경험하기 위해 태어났다 일부입니다. 제가 가입한 카페에 꽤 괜찮은 글이 있어서 스크랩을 해놨습니다. 그거를 다시 보니까 괜찮네요. 그걸 한번 읽어드릴까 합니다. 내용이 좀 많아서 1부, 2부로 나눌까 합니다. 오늘은 1부만 방송합니다. 우리는 경험하기 위해 태어났습니다. 경험하러 나왔으므로 많은 경험을 할수록 좋습니다. 대학에 입학했다면 대학에서 배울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배우고 졸업해야 좋든 그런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지구라는 학교에 입학했습니다. 지금 지상에 나와 있는 분들은 알게 모르게 또 싫든 좋든 본인들의 공부를 위해서 나와 있는 것입니다. 지구에서의 한 생은 길어봐야 100년입니다. 또 자주 태어나지도 않습니다. 몇천 년, 몇만 년 후에 다시 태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한번 나왔을 때 경험할 수 있는 것은 다 경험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풍부해지니까요. 자신이 겪은 것들이 자산이 되어 무르익고 성숙해져서 알찬 영이 되는 것입니다. 생로병사 또한 생각하기에 따라 즐거운 일들입니다. 생이란 태어남이 즐겁고, 로는 자신의 연륜이 쌓여감으로 즐거우며, 병은 자체의 건강치 못한 부분을 알려줘 고맙고, 사는 살아있는 동안의 결실을 마감할 수 있게 해주니 고맙습니다. 충실히 공부한 학생이 졸업을 기다리고 다음 단계를 바라보듯 열심히 살고 정성으로 수련에 임한 사람은 이 생로병사 하나하나가 모두 자신을 결정적으로 성장시키는 비결임을 압니다. 인간이 겪을 수 있는 국면이 사실 그리 많지는 않습니다. 약 36가지 정도라고 합니다. 배반, 질투, 원수끼리의 만남, 삼각관계, 원수끼리 사랑한다거나 속였다거나 죽였다거나 살인자를 사랑한다거나 혹은 원수를 갚는다거나 전쟁, 전쟁 중의 이별, 생이별, 사별, 이혼, 결혼 등등 많은 것 같아도 쭉 적어보면 36가지 정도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명작이라고 불리우는 것들이 다 이렇게 극적인 상태를 묘사한 것들이지요. 영화나 드라마 같은 것들이 성공하려면 이러한 국면이 한두 개는 꼭 들어가야 합니다. 요즘 뜨는 방송 작품도 패턴은 거의 다 같습니다. 들어가는 양념은 다 같은데 어떤 것을 더 많이 넣느냐, 적게 넣느냐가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결국 인간사는 다 같다는 것이지요. 그래도 많이 알고 가는 것이 낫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무엇이든 마다하지 않고 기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슬픔과 고통, 정말 죽을 것 같은 아픔, 이런 것들을 언제 습득하겠습니까? 그런 것을 알아야 사람이 풍부해집니다. 모르는 것보다는 아는 것이 나은 것처럼요. 여러분 어떠십니까? 듣는 분에 따라서는 어처구니 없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와닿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오늘 이 방송 들었으니 한 번 정도 진지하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인생 고민, 궁금증, 에피소드는 댓글에 부탁합니다. 하시는 모든 일 잘 되길 기원하겠습니다. 이상 허니비 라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